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레이징 틴스 요요의 되게 재미있는 시스템 중 하나인 탈부착 스택, 탈부착 발광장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블레이징 틴스 요요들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홈이 파여져 있어서 fingertip 같은 기술을 할 때 요요가 이렇게 손가락 위에 이제 가운데 쪽에 잘 위치하도록 해주는 기능을 해주면서, 빛이 나는 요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요 자체에 엘이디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고정되어 있는 형태의 요요가 있고, 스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분리하는 시스템보다 보통 항상 장착이 되어 있어서 분리하려면 이렇게 나사를 풀어야 하거나 그런 형태의 요요들이 대부분이었는데, 블레이징 틴스에서 되게 재밌게 만든 시스템 중 하나가 이런 발광장치나 아니면 스택 같은 거를 이제 붙였다가 바로 이렇게 손쉽게 뺄 수 있도록 만든 되게 재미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이게 시즌별로 약간씩 크기가 달라요. 지금 이 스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앞에 있는 것들보다 크기가 가장 작은데, 이 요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지가 않습니다. 어, 이게 거의 아마 초반에 나왔던 시스템에 들어있었던 스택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금 어, 요 요요 두 개랑 이 요요랑 여기 또 요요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 요요에는 맞는 거고, 지금 여기 두 개는 너무 작아가지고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분리를 한 이유는 크기가 약간씩 다를 수도 있기 때문인데, 이게 약간 시즌이 달라요. 이거 말씀드린 요요가 약간 어, 초반쯤에 나왔으면은 얘는 후반쯤에 나왔고, 얘는 거의 다른 시즌쯤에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이 요요 두 개 쪽에 맞는 스택이 아마 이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지금 여기부터 발광장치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발광장치가 이 요요에 맞는 거고, 지금 없는 요요가 이 가장 작은 스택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사실 비슷하기는 합니다. 근데 완전히 거의 딱 맞는다고 볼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두 개가 약간 다른 버전의 느낌일 수도 있다고 저도 확실하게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홈이 있어서 이런 스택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눌러서 장착을 해주고, 그러면은 위에 스택이나 발광장치가 장착이 되면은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할 때는 사실 이렇게 약간 손가락을 이제 옆쪽을 잡아주셔가지고 힘을 살짝 주시면은 이렇게 빠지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부러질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부러지는 위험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요의 옆쪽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 제품의 원래 구조상 만들어진 건지 아니면은 음, 제품 생산의 고-, 구조상 만들어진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뺄 때 사용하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런 핀셋처럼 되게 얇고 지지대 역할, 지렛대 역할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있는 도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요요 같은 경우는 되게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홈이 없네요. 어, 있기는 한데 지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 정도예요. 지금 제가 홈에다가 핀셋을 살짝 꼈는데, 아, 네, 분리가 됐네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스택, 탈부착 시스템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고정하는 곳들 사이에 틈이 약간씩 이렇게 있어요. 이 부분들에다가 이게 요요 붙여져 있는 상태로 이런 데다가 지렛대 같은 것들 살짝 넣어서 이렇게 탁 들어주시면은 이렇게 쉽게 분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전처럼 되게 잘 안 보이는 경우엔 사실 어, 이런 식으로 그냥 손가락 힘 줘가지고 뺄 수도 있기는 하다는 점 말씀은 드립니다. 어, 그리고 되게 재밌는 시스템, 또 발광장치가 있죠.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보시면은 여기가 빛이 나는 부분이고요. 여기 안에 회로랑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지금 이 하얀색 삐져나온 거를 눌러주시면은 약간 스위치처럼 건전지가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주신 다음에 회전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빛이 나는 게 보이시죠? 붉은색 빛인데 이 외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손을 잡아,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잡아가지고 약간 안쪽을 이렇게 딱 당겨주시면은, 지렛대처럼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쉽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이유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여기 부분에 구멍이 나 있는데 이런 구멍에다가 핀셋처럼 이런 지렛대로 사용할 수 있는 도구를 살짝 끼워 넣어가지고 이렇게 톡 하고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도 핀셋 같은 걸로 사실 핀셋이 약간 음, 안 구부러지게 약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살짝 톡 힘을 주시면은 이렇게 스위치도 약간 분리한 상태로 보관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된 상태로 보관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되게 설명이 좀 이상해진 방향, 이상해진 것 같기도 하고 말도 되게 많이 꼬였는데, 이상으로 스택을 꼈다가 분리하고 이제 스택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